저는 17기 김가빈이라고 합니다. 제가 올릴 곡은 이번에 꼬미닛의 싫어라는 곡이고요. 되게 세고 좀 센 여자 느낌이 나는 그런 곡이에요. 그래서 이런 곡을 하고 싶은 분들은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멤버는 팀장 포함 5명, 꼬미닛 5명이랑 이제 백댄서 4명을 뽑을 거예요. 근데 백댄서가 1절에 잠시 나오고 2절에 잠시 나오고 이제 마지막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적은 비중도 아니고 그래서 좀 많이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좀 두 번이나 빠지기 때문에 곡수에는 포함을 안 하려고 해요. 그래서 꼬미닛 5명에 멤버, 백댄서 4명 이렇게 해서 총 9명을 할 거고요. 팀장 포함해서. 그리고 제가 곡을 편집을 해왔는데 제가 오늘 점검을 받아서 이제 곡을 잘라왔는데 좀 어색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1절부터 하이라이트까지 보여드리고 마지막에 이제 그 곡의 댄스 브레이크 같은 되게 이제 춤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두 부분을 보여드릴 건데 곡을 편집해왔는데 좀 이상하실 수도 있다는 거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눈빛이 말해주고 있어. Liar, liar, liar. 더 날 속이지 마. Oh. 이젠 더 이상 알고 싶지 않아. I don't wanna know, no, no. 더는 no, no, no. 다 끝났어. 가요, 가요, 여기까지인가 봐요. Get out, get out, 뒤돌아서는 가요. 이 사랑의 끝에는 미움만이 남았네요. Oh. 끝이 없던 우리 사랑에도 끝이 보여. 어줍잖은 얘기들로 질척이지 마요. 늦었어, 이미 끝났어. Oh. Go, go, go. 차라리 이럴 바엔 done, done, done. 싸우다 지칠 바엔 go, go, go. 이제 더 이상 못 참겠어. 나는 도망가요. I hate you. Hey. No, no. I don't need you. Hey. No, no. 싫어, 싫어, 나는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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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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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싫어, 싫어, 싫어 나는 싫어. 미친 듯이 이리저리 사랑을 미친 듯이 바보처럼 끌려다녔어. I hate you. No, no, I don't need you. No, no, I hate you. 싫어, 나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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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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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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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싫어.